코웰패션은 패션 사업을 주로 영위하는 업체입니다. 주요 브랜드에는 푸마 바디웨어, 리복 스포츠, 아디다스 언더웨어, 아디다스 골프웨어 등이 있습니다. 최근 홈쇼핑에서 아디다스 골프 자켓을 흥행시킨 것을 비롯해 리복 아디다스 벤츠코트 등도 방송 4회 만에 57억 원의 고객 주문이 몰리면서 4분기 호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는데요. 또 홈쇼핑에서 롱패딩 제품을 백화점 판매가의 50%로 판매하면서 최근 롱패딩 인기의 수혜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이 종목 지금 더 자세히 알아봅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종목입니다. 코웰패션 두 분의 매매 의견부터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저희 둘 매수네요.
네, 저도. 지난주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지난주도.
이런 그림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리고 나서 좀 올라갔습니다.
아, 그래요.
예,
워낙
<laughs> 그래요?
올라갔던 경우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제 기억상.
네. 네.
예.
<laughs> 한번 바로 들어볼게요. 디베스 전문가님 먼저.
원래 제가 이제 항상 이제 그 썰전을 통해서 안 했던 종목을 가지고 나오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안 했던 이제 종목들 위주로 해서 가지고 나오고, 또 이제 나름대로 해서 이제 성장성 있고 또 독자적인 어떤 이제 남들이 없는 예, 그런 이제 기업들을 이제 소개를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물론 저만의 이제 그런 이제 기준을 가지고 종목을 이제 선별해서 이제 가지고 나서 썰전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원래 제가 이제 그 의류주 쪽은 웬만하면 안 가지려고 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성장성은 한계가 돼 있으니까.
왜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코웰패션 자체가 아무래도 이제 의류 쪽에 해당이 되다 보니까 이 의류 쪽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계절적으로 해서 옷 자체가 여름, 보름, 가을, 겨울이 있으면은 겨울 옷이 가장 비싸잖아요.
그쵸.
그죠? 그러면 이제 코웰패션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해서 특징적인 부분이 뭐냐면은 단순하게 의류 쪽 패션 사업부 이런 부분도 있지만은 나름대로 해서 이제 독자적으로 해서 어떤 이제 브랜드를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사업 구조가 아주 독특합니다.
그래요?
네, 그래서 코웰패션 같은 경우 이렇게 보십시오. 예, 오늘 이제 여기 썰전을 출근하면서 이제 그 강태공 전문가께서 롱패딩 그를 입고 있더라고요.
네.
예, 롱패딩.
저번 주에 그렇게 유행을 타지 말라고 열변을 토하셨던 것 같은데 설마 구매하신 건 아니죠?
예, 예, 유행을 타지 말라고 했던 분이 롱패딩을 타고 했었는데,
저는 원래 있던 거예요.
아, 원래 있던 거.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구매를 하셨더라고.
<laughs> 아유, 아, 그래요?
예, 비싸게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laughs> 정말요?
그래서 예, 그 정도로 롱패딩에 대한 그런 인기가 절정을 치닫고 있습니다.
네. 그쵸, 맞아요.
예, 요즘에 제가 이제 홈쇼핑에 빠져가지고 주말마다 저도 이제 그 보게 되면은 나름대로 해서 이제 그 의류 쪽 있죠.
아, 네.
따뜻한 제품을 보게 되면은 저도 모르게 이제 손이 가더라고요.
아, 그쵸.
근데 금방 매진이 돼요. 그 정도로 해서 롱패딩에 대한 그런 인기가 이 실적이 이제 4분기에 이제 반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첫 번째는 이런 롱패딩 관련돼서 얼마나 수혜주로 이제 부각이 될 수 있는 종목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정기 종목으로 해서 이제 코스닥 150개라고 해서 150 종목.
네. 네.
150개 종목으로 해서 이제 편입이 되려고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시가총액, 그 상위권에 이제 그 군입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또 이제 거기에 따라서 뭐 시가총액이 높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올라가는 건 아닌데 12월 16일 정도에서 정기 종목이 신규 종목으로 해서 편입이 돼요.
음. 네. 오.
그러면 이제 어떤 장점이냐면은 나름대로에서 코스닥에서 이제 산출되는 상장 지수 펀드 ETF라고 해서 코덱스 ETF.
음.
그러면 이제 그 펀드 자체가 자금이 이제 유입이 된다면 코스닥 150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자금이 대기 매수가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이 정기 종목으로 편성이 되기 전에 대기 매수가 들어와요.
음. 어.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기대할 수 있겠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 회사가 뭐 최근에 이제 그 수소차 있죠.
음. 네.
전기차.
음.
이런 쪽에 해당 관련된 종목으로 해서 묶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요? 음.
원래 코웰패션이 되기 전에 그 사명이 그 전에 이제 필코전자였어요.
음.
그러니까 이 회사가 전자사업부, 원래 전자사업부였었는데, 그러니까는 이제 콘덴서를 이제 취급하는 필름 콘덴서 이런 쪽에 이제 특화된 그런 이제 기업이었었는데, 지금으로 치면은 수소차에서 뭐 그 콘덴서 관련주에서 뉴인텍 뭐 삼화 콘덴서라는 많이 올라간 종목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거기에를 이제 편성하고 있었는데 2015년도에서 이제 그 패션 사업부, 코웰패션 이거를 이제 흡수합병하면서 사명이 그때 이제 변경이 됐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이 회사의 주 매출이 이제 어느 정도가 되냐면은 패션 사업부가 75% 정도, 예, 나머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자사업부 정도가 되는데, 일단 점수를 제가 이제 매긴다고 하게 되면 이렇습니다.
음. 음. 네.
의류주 치고는 점수가 무려 70점이 나왔어요.
높네요.
어떻게 이렇게 70점이 나왔냐면 이 회사가 나름대로에서 이제 비전, 저는 항상 이 회사가 비전이 뭘까?
음. 음. 음.
너의 매력이 뭐야?
<laughs> 네.
항상 보거든요. 저는 제 스스로가 어떤 기업을 해서 당신의 미래 <laughs> 비전은 뭘까?
음. <laughs> 네.
항상 그거에다가 저는 초점을 맞춰요.
음.
그러면은 그 비전하고 이제 기술적인 차트하고 이제 융합을 해가지고 저희가 점수를 산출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70점 정도가 나왔던 이제 주된 배경은 다음 화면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음. 음.
아주 독특해요. 사업 구조가.
음.
퓨마, 리복, 아디다스, 콜롬비아.
음. 네.
이것만 놓고 보게 되면 어때요? 세계적인 어떤 이제 브랜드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요. 음.
근데 이 회사가 아디다스를 취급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아디다스라든가 푸마라든가 이 리복이라든지 브랜드를 라이선스와 이제 계약을 맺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브랜드를 사가지고 제조까지 판매할 수 있는 이제 권한을 계약을 맺은 거죠.
음. 아. 네.
아디다스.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이 회사의 주 이제 매출이 어디냐? 주 매출이 홈쇼핑하고 이제 온라인이에요.
어.
그러니까 홈쇼핑 쪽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지금 런칭이 많이 되고 거기에서 이제 상품이 많이 나옵니다.
음. 음. 네.
제가 왜 최근에 홈쇼핑에 조금 이제 빠졌냐면은 이유가 있어요.
네.
나름대로에서 이유가 있냐면은 그게 조금 이제 그 예전에 비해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홈쇼핑이 제2의 전성기라고 불리울 정도로 해서 예, 인기가 서서히 다시 한번 이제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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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요?
그래서 최근에 홈쇼핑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 언더웨어 상품이라든가 골프웨어, 예, 또 등산복 있잖아요.
네.
이런 이제 상품들이 홈쇼핑을 통해 가지고 제2의 붐을 일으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라이선스 이제 어떤 해외 이제 브랜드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매출을 하고 있는 이제 의류주 쪽이 우위로 주가가 많이 올라갑니다. 예, 우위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독자적인 어떤 이제 개발을 해가지고 브랜드를 런칭하는 회사들 같은 오히려 주가가 내려가 있는 상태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코웰패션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남들이 이제 그 해외 쪽에서 이제 있죠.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그러니까 아디다스 같은 경우도 이제 언더웨어라든가 또 롱패딩, 또 리복에서 롱패딩 이런 쪽을 이제 그 제품을 이제 취급을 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렇다 보니까는 실적적인 그런 부분, 화면을 통해서 실적을 통해서 보게 된다고 하면은 어우, 실적이 엄청나게 지금 달라지고 있어요.
네.
예, 분명히 이렇게 얘기할 거야.
네.
강태공 전문가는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
<laughs>
예, 물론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갔어요. 예, 많이 올라가는데 제가 이제 앞서 설명드렸던 이제 그런 부분 있죠.
그래요.
매력적인 요소.
네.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이런 패션 사업부도 이제 갖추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매출이 나왔던 주된 배경은 패션 사업부예요. 패션 사업부.
네.
그러니까 해외 매출, 해외 이제 브랜드를 섭외를 해가지고 그 라이선스를 이제 계약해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홈쇼핑을 통해서 신규 런칭을 했는데 이게 신규 런칭을 한 제품마다 잭팟이 터져요, 이게. 예. 그래서 실적이 몰라볼 정도로 해서 영업이익이 전년도 대비해가지고 지금 2배 정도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롱패딩 인기가 절정에 치닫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4분기 실적은 지금 예상 실적치에 부합되거나 그 이상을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최고의 실적이 나왔으면 주가도 최고의 절정을 찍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다음 화면을 통해서 제가 이제 보여드린다고 하게 되면은 자, 이걸 지금 제 진격 신호라고 하는데 주가가 바닥권 대비해서 정말 많이 올라갔어요.
네.
근데 과거 초창기 대비해서는 어때요? 그렇게 많이 올라온 건 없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제2의 붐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기 종목으로 해서 편성이 돼가지고 기관들의 이제 재기매수, 이런 이제 펀드 활성화, 코스닥 정책 활성화를 한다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네.
이런 펀드를 계속적으로 해서 활성화시키면서 이런 이제 나름대로에서 성장이라든가 예, 가치가 있는 종목을 통해 가지고 기관이라든가 이런 이제 펀드 자금이 물밀듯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공간 자체가 8천 정도가 이제 나올 수 있다는 것은 뭐냐면 완전하게 월봉상에서 장기 정배열 상태를 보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이 종목은 뭐 나름대로에서 지금 시장에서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한번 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종목에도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yes. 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디베스 전문가님 이 종목 라이센스 계약 후 신규 론칭한 제품마다 실적이 크게 증가하고 있고 또 주요 매출처가 홈쇼핑인데 홈쇼핑 시장 자체도 매년 성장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수혜를 받을 수가 있고 또 코스닥 150 전기 종목으로 편성이 되면 또 그러한 부분도 수혜를 안고 갈 수 있다라고 하셔서 제2의 붐이 다시 한번 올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강태공 전문가님 어떤 의견이신가요?
네, <laughs> 일단은 뭐 제가 미리 할 말을 다 알고 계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아, 그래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게.
<laughs> 네.
뭐 기분도 좋고요.
네.
일단은 뭐 디베스님께서 가져오신 아까 그 차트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디베스가 차트 본다라고 하면은 맞아요. 지금 이 코웰 패션이라는 기업 자체가 이 필름 컨덴서 기술을 통해 가지고 수소차 시장으로도 이제 연관이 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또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제 특히나 지금 패션 부분에 관련한 롱패딩이 흥행하면서 이런 부분이 많은데 지금 본다라고 하면 과거에 주가가 엄청나게 고점까지 올라갔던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저 당시에는 패션 부분을 이제 담당할 때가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패션 부분에 대한 매출이 70%까지 가지고 가면서 이 의류 사업으로서 저기까지 다시 올라간다라는 거는 제 관점에서 좀 힘들다 보고 있고요. 그리고 맞아요. 제가 정확히 얘기하고 싶은 게 뭐였냐면은 이 기업 자체가 너무나도 지금 많은 상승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많은 상승을 보여줬냐고 하면은 일단은 제가 가지고 온 실적표 볼게요.
네.
자, 지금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가 과거에 흑자를 기록하던 기업이 매출액이 거의 4배로 증가해버립니다.
네.
그 적자가 24억을 기록하던 게 170억의 영업이익을 남기게 돼요.
네.
저러다 보니까 2015년도에 2014년도 대비 주가가 300% 가까이 상승하게 돼요. 그러면서 2016년도에 행보를 이어가지고 2017년도 최근에 수소 차량 엮인 것도 있고 다시 한번 아까 말했다시피 의류사업 부분에 대해서 이 롱패딩에 대한 흥행 그리고 추가 기대감으로서 주가가 급등을 하게 해주는데 그러면서 정확하게 저점 대비 지금 주가가 500% 가까이 상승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미 너무나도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적이 좋아진 것도 사실이고 미래 가치도 있어요. 디베스님이 뭐 들고 오신 종목이 제가 봐도 가치가 없는 종목은 없습니다.
네.
하지만 너무나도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고평가가 아니라 너무나도 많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지금 자리에서 들어가고 싶지는 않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또
네.
저는 지금 자리에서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laughs> 네.
그게 전부고요.
네.
아무래도 또 아까 말하고 싶은 게 패션이라는 게 지금 롱패딩이 흥행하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커졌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는 보세요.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갔는데 이제 실적이 나오고 나면은 그때는 겨울철이 끝날 때예요.
네.
이제 겨울철 끝날 때인데 이때 돼서 뭐 봄철 옷이 잘 팔린다 해서 롱패딩만큼 실적이 나오진 않아요. 실제로 말하면은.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실적이 나올 때는 주가가 고점을 찍고 조정이 들어올 타이밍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제 서서히 실적에 대해서 기대감은 실린 상태고 실적이 나올 때고 그렇다면 지금 타이밍은 내가 접근하기에는 좀 안 좋은 타이밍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매수를 안 좋아해요.
네, 알겠습니다. 뭐 더 하실 말씀.
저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답변을 좀 드리게 되면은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외주 생산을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름대로에서 이제 공장, 그러니까는 온라인하고 이제 그 홈쇼핑을 이제 주 대상이 되다 보니까 인건비가 따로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신규 런칭이 돼도 신규 이제 매장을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오로지 이제 온라인이라든가 홈쇼핑을 통해서 해야 하고 또 이제 옷을 만약에 제 디자인을 자체적으로 해서 대작을 하는데 이걸 만약에 어디서 이제 조달을 받냐면은 해외 쪽 동남아 쪽을 통해 가지고 외주, 그러니까는 공장을 이제 외주를 통해 가지고 이제 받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제 설비 투자 나갈 일이 없어요. 추가적으로 해서 우리 수준과 생활 수준이 똑같은 대만을 통해서 이제 해외 진출도 이제 그 현대 홈쇼핑을 통해 가지고 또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회사 나름대로에서 영업 방침이라든가 이런 브랜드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대만 쪽에서 만약에 홈쇼핑에서 큰 성과를 얻는다.
음. 네.
예, 그렇다고 하게 되면 주가 정도는 이 정도 수준에서 머물지 않고 다시 한번 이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수준이 되고 있거든요.
네. 네.
2015년도에서 왜 실적이 이렇게 나왔었냐면은 필코전자하고 코웰 패션이라는 사업하고 합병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합병이 되다 보니까 실적이 눈에 보일 정도로 해서 크게 성장이 나온 거죠.
네.
코웰 패션이 가지고 있는 이제 그 실적, 필코전자가 가지고 있는 실적, 이게 합병이 됐으니까 이제 거기서 두드러진 효과가 나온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이제 실적적인 그런 부분에서 이미 서서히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참고하시면 되겠고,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키포인트, 그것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강태공 전문가님은 이 종목 실적도 좋고 미래 가치도 있지만 저점 대비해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기는 부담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또 우리 디베스 전문가님께서는 뭐 인건비나 설비 투자에 부담이 없기 때문에 실적이 계속해서 증가하면 주가는 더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어서 두 번째 종목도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